학꿈 친구들 안녕 해줄까? 안녕.
오늘도
학꿈 친구들 오늘도 같이 신나게 예배드려요. 안녕.
은혜 팡팡 기쁨 퐁퐁 즐거운 축제의 날 야호 야호 신나요 신나 즐거운 예배의 날 찬양하며 기도하며 주님 만날 때 은혜 팡팡 기쁨 퐁퐁 행복이 가득 하나님을 예배하며 기쁨 맘 나눌 때 예배하는 참된 제자 사랑이 가득 하나님을 예배하며 기쁨 맘 나눌 때 예배하는 참된 제자 사랑이 가득 은혜 팡팡 기쁨 퐁퐁 즐거운 축제의 날 야호 야호 신나요 신나 즐거운 예배의 날 찬양하며 기도하며 주님 만날 때 은혜 팡팡 기쁨 퐁퐁 행복이 가득 하나님을 예배하며 기쁨 맘 나눌 때 예배하는 참된 제자 사랑이 가득 하나님을 예배하며 기쁨 맘 나눌 때 예배하는 참된 제자 사랑이 가득.
나의 모든 것을 만드신 하나님만 찬양해. 나의 걸음걸음 인도하시는 하나님만 찬양해. 가장 아름다운 소리로, 예쁜 사랑 담은 소리로 하나님만 높여요. 최고의 소리로. 나의 모든 것을 만드신 하나님만 찬양해. 나의 걸음걸음 인도하시는 하나님만 찬양해. 가장 아름다운 소리로, 예쁜 사랑 담은 소리로 하나님만 높여요. 최고의 소리로.
머리 하나님만 생각하고 두 눈 하나님만 바라보고 입술 하나님께 찬양하네. 사랑해요 하나님. 마음 하나님만 가득하고 두 손 하나님께 기도하고 두 발 하나님께 나아가네. 사랑해요 하나님. 나의 모든 것 드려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랑하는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드려요. 머리 하나님만 생각하고 두 눈 하나님만 바라보고 입술 하나님께 찬양하네. 사랑해요 하나님. 마음 하나님만 가득하고 두 손 하나님께 기도하고 두 발 하나님께 나아가네. 사랑해요 하나님. 나의 모든 것 드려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랑하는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드려요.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예수님의 사랑 함께 나누어요. 온 땅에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나눠주어요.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예수님의 사랑 함께 나누어요. 온 땅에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나눠주어요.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나눠주어요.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하나님을 만나는 소중한 이 시간, 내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오직 하나님만 사랑합니다. 오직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소중한 이 시간, 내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오직 하나님만 사랑합니다. 오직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오직 하나님만 사랑합니다. 오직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마태복음 4장 19절 말씀. 아멘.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마태복음 4장 19절 말씀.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대표 기도는 김효현 선생님께서 해주실 거예요. 기도할게요.
다 같이 기도할게요. 기도 다리, 기도 손, 기도 눈 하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코로나가 심해져 우리 친구들 다시 온라인으로 예배드립니다. 온라인으로 드려도 각자 자리에서 온전하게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 다시 만날 때까지 건강 지켜주시고 각자의 자리에서도 예배 잘 드릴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잘 들으며 이번 주일에는 어떤 말씀을 주시는지 함께 말씀 속으로 쏙 들어가 볼게요. 오늘은 어떤 말씀을 주시는지 귀를 쫑긋 세우고 잘 들어볼게요.
오늘의 말씀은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에 대한 말씀이에요. 오늘 말씀 전도사님 따라서 같이 읽어볼게요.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에 증인이라. 사도행전 3장 15절 말씀. 다 같이 아멘.
누구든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세요.
베드로는 많은 사람들에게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전했어요. 어느 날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으로 기도하러 가고 있었어요. 그때 성전 문 앞에서 한 사람을 만났어요.
태어나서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저에게 먹을 것과 입을 옷 좀 주세요. 돈이 있으면 저에게 돈도 좀 주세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힘있게 말했어요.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것을 줄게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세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그 사람이 벌떡 일어난 거예요. 우와, 내가 걸을 수 있다니, 뛸 수도 있다니. 우와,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걷지 못하던 사람이 걷고 뛰기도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어머, 저 사람 성전 문 앞에서 구걸하던 그 사람 아니에요? 맞아요. 어떻게 된 일인지 우리도 한번 같이 가봐요. 사람들은 놀라서 성전 안으로 베드로를 따라서 얼른 들어갔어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이 사람이 걷게 된 것은 제가 한 일이 아니에요.
사람들은 베드로의 말에 두 귀를 기울였어요.
바로 여러분이 십자가에 못 박았던 예수님의 이름으로 낫게 된 거예요.
사람들은 베드로의 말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베드로는 계속해서 말을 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셨어요. 우리는 그 일을 똑똑히 보았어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더 큰 소리로 외쳤어요.
예수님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생명이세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베드로의 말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하나님, 저에게 예수님을 더 많이 전할 수 있는 용기를 주세요.
베드로는 기도했어요. 베드로는 힘을 내서 열심히 예수님을 전하러 다녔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병을 고치며 힘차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싫어하는 사람들에게도 용기 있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에게도 큰 소리로 예수님을 전했어요. 베드로는 온 힘을 다해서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의 제자는 언제 어디에 있든지 용기 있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어야 해요. 우리 학꿈 친구들도 베드로처럼 언제 어디서나 용기 있게 예수님을 전하는 학꿈 친구들이 되어요.
자, 지금은 헌금하는 시간이에요. 다 같이 헌금해 볼까요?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친구들 오늘도 예배 잘 드렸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친구들 예배 너무 잘 드렸어요. 잘했어요. 자, 그럼 우리 이번 주 미션을 한번 해볼까요? 선생님 오늘 미션 가르쳐 주세요.
다 같이 따라해 볼까요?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 예수님을 전해요.
할 수 있겠어요? 다시 한 번만 해주세요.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 예수님을 전해요.
그럼 우리 친구들하고 전도사님, 선생님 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시작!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 예수님을 전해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시작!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 예수님을 전해요. 잘했어요. 이렇게 친구들 미션 하는 것을 선생님께 영상으로 보내주면 미션 클리어 하는 거예요. 할 수 있겠어요? 네. 자, 그럼 우리 건강하게 부모님 말씀 잘 듣고 다음 주에 또 함께 예배 드려요. 안녕.